우리가 잘 아는 대로 부활이라는 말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오늘 죽음을 물리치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예수님의 부활에 나와의 상관성입니다. 만약 다시 살아난 것이 예수님만의 부활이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부활이 감격이고 의미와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인간이라는 모든 존재가 죄에 팔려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더니 그 죽으심의 무덤에서 무덤을 박차고 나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또한 그 부활의 첫 경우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것은 죽음에서 살아난 첫 번째 경우이고 이제 그리스도와 같이 죽음에서 다시 살아날 또 다른 이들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자들이 다시 살아납니까? 이십삼 절을 보시면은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가 누구냐? 믿음으로 예수를 구세주로 붙잡은 사람입니다. 예수를 믿어서 그리스도에 속한 바로 그 사람, 그가 예수님의 부활과 똑같은 부활을 가지게 된다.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가슴 벅찬 것은 부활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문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사는 문제, 다른 하나는 죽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가 과제이고 두 번째 과제는 어떻게 죽을 것인가. 그러면 죽음이 왜 두려운 것입니까? 죽음이 두려운 것은 죽음 너머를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고 우리는 그것을 이미 우리의 마음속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의 죽음의 두려움이 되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태어날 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소멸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심판에 대한 두려움으로 우리 안에 깊이 자리와, 자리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인생이 저마다 잘 먹고 잘 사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만 잘 먹고 잘 산다고 얼마나 잘 먹고 잘 살겠습니까? 잠깐입니다. 잠깐. 죽음에 삼킨 바 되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에 삼킨 바 된다는 것은 네가 이룬 성공도 죽음이 오면 다 사라질 것이고 네가 가꾼 그 용모도 죽음이 오면 다 사라질 것이고 네가 받은 그 학위도 죽음이 오면 다 쓸데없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음에 삼킨 바 되리라. 죽음이 두려운 것은 모든 것을 삼키고 또한 심판으로 우리를 이끌고 가기 때문인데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그에게 붙은 자들을 책임지기로 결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이 오면 성공도 백지입니다. 모든 게 백지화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인생은 한편 가련합니다. 죽도록 일해서 죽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만, 제가 우방 아파트에 들어가 살지만 우방은 나의 우방이 되지 못합니다. 잠시 우방이지. 그런데 그리스도인에 있어서의 믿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믿었는데 그 믿음으로 현재와 미래 내세까지 완전히 우리를 새롭게 하고 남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활도 그냥 부활이 아닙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으로 끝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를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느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네, 한 부분씩 살펴보겠습니다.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했는데 현재의 몸은 죽을, 죽으면 썩을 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얻게 될 몸은 썩지 않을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쇠하지 않는 몸, 신령한 몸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사십삼 절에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며 했는데 현재의 몸은 욕된 몸입니다. 죄가 씻기면 죄의 종노릇하고 피곤하면 지쳐서 쓰러지고 씻지 않으면 볼품이 없고. 그러나 우리가 다시 살아나서 얻게 될 몸은 광채가 나는 몸이라는 것입니다. 사십삼 절을 계속 보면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했는데 현재의 몸은 약한 몸입니다. 질병에도 약하고 세월 앞에서도 약하고. 그래서 세월이 갈수록 여러분 나이가 많은 분들 보고 자꾸 사진 찍자고 하시면 안 됩니다. 그분들은 싫어합니다. 왜? 그 얼굴을 보기 싫거든요. 예전에는 자꾸 사진을 찍고 싶던 사람도 사진을 찍고 싶지 않다고 해요. 왜? 약한 몸이라 쇠약해졌거든요. 조금 있으면 걷는 모습도 이상해지고 모든 것이 다 볼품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 얻을 신령한 몸은 다시 울 일도 없는 몸, 질병도 없는 몸, 짓눌림도 없는 몸, 쇠하지 않는 몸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십사 절에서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현재의 몸은 육신의 몸, 즉 제한된 몸입니다.
산이 가로막혀서 못 가는 몸, 바다가 가로막혀서 못 가는 몸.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사는 몸은 영의 몸. 마음만 먹으면 이미 제가 저기에 가 있는, 생각만 하면 거기에 가 있는, 제한받지 않는 그러한 몸을 우리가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가져다 줄 부활은 다시 사는 것은 물론이고 지금의 모든 우리의 신음에서 완전히 건네서 새 하늘과 새 땅의 영광을 차지할 바로 그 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그 의문이 뭔가 하면 죽은 자가 과연 다시 살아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진짜 다시 살아날 수 있느냐? 이십 년 전에 물에 빠져서 죽었고 그 몸은 물고기가 다 벌써 먹어 삼켰고 또 화장을 해서 태워서 뿌렸고 무덤에 들어가서 썩은 지 이미 오래됐는데 그 몸이 다시 살아날 수 있느냐? 다시 사는 것이 사실이냐? 그게 가능하냐? 이것이 우리의 질문입니다. 삼십오 절 질문과 같은데 삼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죽어서 이미 시체조차 없어졌는데 그가 어떻게 다시 살아나겠느냐는 것입니다. 그가 죽어서 이미 소멸됐는데 어떻게 그가 다시 살아나겠느냐. 그것에 대한 대답을 오늘 본문이 해주고 있습니다. 뭐라고 대답하고 있습니까? 삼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시작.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갱이 뿐이로되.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씨앗을 비유로 말하고 있는데 씨앗이 땅에 묻혀 썩어질 때 그 씨앗이 죽는 것 같지만 도리어 그 씨앗으로부터 파란 새싹이 돋아나지 않느냐. 왜 그렇게 되는지 아느냐? 여러분, 여기 밀알이 하나 있는데 이게 땅에 떨어져서 썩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파란 싹이 나오고 거기에서 이삭이 나오고 그게 풍성한 열매가 되는데 왜 그렇게 되는 것입니까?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그렇게 되도록 장치를 해놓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장치해 놓은 그것이 효력을 발생하여 그대로 이루어냈다는 것입니다. 장치를 해놓았기 때문에, 장치를. 여러분, 장치를 해놓으면 그대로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굼벵이가 땅에서 뒹굴다가 어느 날 땅에서 죽고 하늘에서 매미가 돼서 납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땅을 겨다니는데 일 분에 오 미터도 못 가는 굼벵이가 어떻게 땅에서 사라지더니 하늘에서 날아다닙니까? 하나님이 굼벵이 속에 장치를 집어넣어놨기 때문에.
날개가 나오는 장치, 하늘을 나는 장치, 맴맴맴 울 수 있는 장치를 담아놔서 땅에서 보면 빈 껍질만 남고 죽었지만 하늘에서는 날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장치를 해놓으면 그대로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온 산이 파랗고 온 산이 꽃이 피어 있습니다. 겨울 동안 죽어 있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붉고 이렇게 파랗고 아름다운 것입니까? 하나님이 장치를 해놓으셨기 때문에. 부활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도록 우리의 인, 인자 속에다가 장치를 이미 해놨고 부활의 스위치를 하나님이 탁 누르는 순간 우리가 다 살아나도록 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 장치가 성립되는 순간 우리는 사망 권세를 물리치고 이기신 주님 안에서 우리도 부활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간단합니다. 저 나무가 어떻게 저렇게 크느냐? 지난번에 성지곡에 한번 예, 걸으러 갔습니다. 그 나무가 얼마나 무성한지, 어떻게 저렇게 키가 크고 저렇게 고, 곧을까? 하나님이 그런 종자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 나무를 심으면 그렇게 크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안에 이미 장치를 해놨어요. 너는 이렇게 크도록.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너는 죽어서 다시 살도록 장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죽어서 다시 살도록 하나님 스위치를 누르는 순간 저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홀연히 살아나리니. 우리가 다, 자 여러분, 중요한 건 뭡니까? 밀이 땅에 심겨서 새 순이 나오고 거기서 열매 맺는 게 신기한 일입니까? 신기한 일이 아니에요. 그건 상식적인 일이에요. 심으면 나는 거예요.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런 장치를 부활해 놨다는 거예요. 부활은 신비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인간적 생각으로 보니까 신기한 것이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놨으면 그렇게 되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합니다. 새가 어떻게 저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날 수 있도록 장치를 해서 이 땅에 보냈기 때문에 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식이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지 못합니다. 부활, 다시 사는 것. 그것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믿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이 사실이고 그 장치가 그대로 되는 것이 다 사실이라면 부활도 사실이고 그 영광도 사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강조해 드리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신앙은 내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이나 판단의 기준을 제치고 하나님께 초점을 두는 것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내 생각에는 이게 들어가는 순간 우리는 믿음 안에 온전히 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신다 믿는 순간 이 말씀이 나의 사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나사로가 무덤에서 장사 지내고 죽었는데 사, 나흘이나 지난 뒤에 예수께서 오셨습니다.
그때 마리아가 달려와서 말합니다. 주님, 주님이 계셨으면, 여기 계셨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했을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어떻게 합니까? 네가 나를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리고 무덤에 있는 나사로를 불러냅니다. 나사로야, 걸어나오라. 뭘 보여준 겁니까? 네가 보기엔 부활 불가능하지. 썩어서 이미 냄새난다고? 그러나 나한테는 힘든 것이 아니야. 장치가 돼 있기 때문에 그 스위치가 눌려지기만 하면 살아나오는 거야. 네 이성으로 판단하기엔 안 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장치 안에서 부활은 미리 밀 한 알갱이가 떨어져서 거기서 살아나서 열매를 맺는 게 신비한 게 아닌 것처럼 부활도 신비한 게 아닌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계속해서 경험되어져야 되는 일은 뭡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 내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적 삶에서 있을 수 없지만 기이한 은혜가 나를 주장하고 승리케 하는 놀라운 은혜를 맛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여러분에게 강조해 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부활을 믿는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은 내 삶에 영향을 미쳐야 합니다. 부활이 내 삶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영향을 받을 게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말기 암에 걸려서 죽을 병에 걸렸다가 살아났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내 삶은 덤으로 사는 것이니 이제 사람답게 살고 누군가를 도우며 살겠다. 죽은 줄 알고 끝난 줄 알았던 그가 새 생명을 얻고 보니 자기 할 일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심판받아 죽을 줄 알았는데 죄인이고 또한 저주받을 자인 줄 알았는데 예수 믿어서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부활에 이르게 되었으니 나는 어떻게 살까를 다시 재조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죽어도 다시 살 것인데 이렇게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랬습니다. 너희가 부활을 받지, 내가 다시 산 거 받지, 너희도 다시 살 건데 그럼 너희들 어떻게 살 거야? 저 유명한 프랜스, 프란시스 세퍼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 것인가? 네 예수 믿어서 죄사함 받아서 네 천국 가게 됐어? 네 부활의 영광에 이를 거야? 네 하나님이 동행하는 거 그걸 누리고 있어? 그럼 너 어떻게 살 거야? 오늘 그러면 어떻게 살 것인가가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요 과제입니다. 사실 우리의 신앙적 삶에서 반드시 가져야 되는 몇 가지가 있는데 죽어도 다시 사는 나의 삶에서 나타나야 될 삶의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평화입니다. 자, 죽어도 다시 살 건데 뭐 그렇게 너무 두려워할 거 없잖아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예, 주님의 말씀입니다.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게 사실이면 너무 두려워할 거 없어요. 죽어봐야 다시 살 건데 뭐. 여러분, 예수님이 만약 죽음이 소멸이로 끝났으면 예수님도 죽지 않았을지 모른다고들 신학자는 이야기합니다. 죽음 자체가 두려움이고 고통이지만 다시 살 것을 아셨기에 순종하고 다시 사는 그 길을 선택한 것이지. 죽음이 끝이었다면 예수님도 안 죽었을지 모른다는 거예요. 피하려면 피할 수 있었으니까. 그러나 다시 살 것을 아셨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고통은 있었지만 그 길을 가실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죽어도 다시 살 거니까 오늘 평안 가운데 죽어도 다시 살고 또 죽어도 하나님이 책임질 거니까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부활을 믿는 사람은 항상 소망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향해 지칭하여 말하기를 소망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 삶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이 살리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회복시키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 하나를 못 살리겠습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실 뿐만 아니라 나의 삶에서도 회복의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주님을 붙잡고 붙잡고 또 붙잡고 붙잡아서 나의 삶의 역전을 가져오는 것, 그게 영적 삶입니다. 세 번째는 복음 전하는 삶입니다. 아직도 이 부활의 주님을 모르고 구원을 모르는 이들이 많으니 내가 알려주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도는 이 세상에서 줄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의 선물입니다. 그가 그의 영혼을 구원할 길을 선물로 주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에 부활이 있어서 전도의 입술까지 열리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부활과 연관해서 오늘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생명이 죽음에서 살아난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새롭게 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인생도 살릴 수 있습니다. 앞에서 이미 말씀드렸는데 죽음에서 살리신 나는 불행에서도 나를 살리고 죽음에서 나를 살리실 수 있는 주님은 고통에서도 나를 살리실 수 있다. 이 사실을 꼭 붙잡고 오늘도 믿음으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부활절이 되면 늘 떠오르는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어느 동네에 꽃을 파는 할머니가 계셨다지요. 이 할머니는 늘 싱글싱글 웃으셨습니다. 늘 남에게 미소를, 미소를 선물하고 웃음과 즐거움을 주곤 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늘 즐거운 일만 있는가 보지요. 할머니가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저도 고통받는 일이 참 많아요. 근데 할머니 어떻게 그렇게 매일 웃으세요? 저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무덤에 내려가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잖아요. 나는 삼 일 후에 다시 승리할 걸 믿고 매일 삼 일을 견뎌요. 삼 일 동안 다시 기도하고 다시 견뎌요. 또 삼 일을 견디고 또 견뎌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습니다. 나는 부활하신 주님이 내 무덤에서도 나를 살리실 것을 믿지만 내 인생에도 나를 살리실 것을 믿기 때문에 오늘도 미소를 잃지 않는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삶에서도 승리하는 은혜를 누릴 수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에게 소망이 되고 승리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